우리가 경제라고 했을 때 흔히 떠올리는 것은 인간이 다양한 정보로부터 합리적 판단을 통해 결정을 내린다는 것을 전제로 두고 있는 고전 경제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리카도의 비교 우위론, 밀의 공리주의가 고전 경제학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합리적으로만 판단하시나요? 2020년의 주가 대폭락, 1929년의 대공황, 최근 뉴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여러 투기적 현상은 우리가 항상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은 행동을 통해 경제적 현상을 설명하는 학문이 바로 행동경제학입니다. 행동경제학의 시초는 허버트 사이먼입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AI, 심리학, 정치학, 경제학, 컴퓨터과학 등 많은 학문에서 활동한 멀티플레이어이고 컴퓨터과학 분야의 노벨상인 튜링상, 미국 과학훈장, 노벨 경제학상 등을 수상한 사회과학 분야의 거장입니다. 특히 기존 경제학의 전제를 일부 부정하고 인간의 제한적 합리성을 주장하며 행동경제학의 문을 엽니다. 그를 이어 행동경제학의 길을 닦은 사람은 데니얼 카너먼입니다. 데니얼 카너먼에 의해 주장된 전망이론은 인간이 이득과 손해에 대해 느끼는 비합리적인 감정을 수치화함으로써 의사결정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설명합니다. 이후 경제학은 주류 경제학으로 발돋움하고 많은 경제 교과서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까지의 모든 이론을 설명할 수는 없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 행동경제학은 학계에서도 꾸준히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행동경제학에서 설명하는 우리의 비합리적인 행동, 그 첫 번째는 확증편향입니다. 보기 싫은 것은 보지 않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 그것이 확증편향입니다. 어차피 원하는 대로 듣고 멋대로 행동하니까 연애 조언을 해주지 말라는 것도 확증편향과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 각종 SNS에서 개인 맞춤형 데이터 제공 서비스를 실시하면서 확증편향이 더 심해진다는 것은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승자의 저주입니다. 경쟁 과정에 지나치게 몰입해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경쟁에서는 이겼지만 승리에서 얻은 이득보다 치러야 하는 비용이 더 커서 이겼지만 지게 되는 모순적인 상황을 승자의 저주에 빠졌다라고 말합니다. 과거 금호아시아나 그룹이 많은 인수 과정에 참여해서 단기적으로는 재벌 10위권에 들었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은 대표적인 승자의 저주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사후 확신 편향입니다. 사후 확신 편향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20년 3월 19일 코스피가 바닥을 찍고 기적같이 반등한 것, 테슬라 주가가 작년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인 것, 지나고 보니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당시에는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후 확신 편향입니다. 마지막으로 결합 오류입니다. 여기 운동과 건강에 관심이 많은 31세 남성 MC가 있습니다. MC가 빵집에 갔습니다. MC는 다음 두 개의 빵 중 어느 것을 고를 것으로 생각되십니까? 왠지 B빵으로 마음이 가시나요? 이것이 바로 결합 오류입니다. 사실 MC는 경제관념이 투철해서 항상 저렴한 빵만 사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세상에는 일반적인 우유 식빵이 고급 식빵보다 더 많기에 확률적으로도 MC가 A식빵을 선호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MC의 모습을 보고 더 어울릴 것 같은 B식빵을 고른 것이죠.